네, 안녕하세요. 최반입니다. 오늘은 양코 이거 뭐냐, 그 야옹마를 얻어보겠습니다. 레전드 스테이지에 나오는 야옹마를 얻어보겠습니다. 일단 미리 조사 뭐 나온지 조사해봤고요. 일단 그 빨간 그 일단 뭐가 나오냐면요. 어, 이건가? 일단은 일단 맴매 나오고, 그리고 어디냐? 어디 칸쯤에 있지? 얘 나오고요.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야옹마 나오고, 또 누구 있었는데 누구였지? 한 명이? 한 명이 누군지 까먹었어요. 누구였지? 한 명이 누구였더? 아, 몰라. 일단은 <laughs> 한 명이 까먹었는데 일단 깨봅시다. 끝이 알린다. 일단 미리 깨놨어요. 모아져가지고. 자, 시작해봅시다. 이거 너무 많이 모았어요. 돈을 너무 잘 떠. 이것도 쓰겠습니다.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 할 일가 있어가지고 갑니다. 스피드 빨라 되려나? 괜찮겠지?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일단 빨리 끝나면 영상 편집 안 할 거예요. 빨리 끝날 것 같지 않네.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전지도 오졌고 야옹마 나왔고요. 아까보다 맴매를 너무 쉽게 잡았는데요. 아까는 저, 아까 여, 아까 실험을 해봤는데 그때는 너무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잡네요. 아까보다 너무 쉽게 잡는 거 아니냐? 원래 맴무를 간무를 잡아야 하는데 망했네요. 이런. 아, 되려나? 될까? 어, 됐습니다. 문제점이 이거 빵우인데 이거 빵우 제가 못 잡거든요. 다른 거 다 잡을 수 있는데. 어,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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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 전지 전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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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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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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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 아니, 이런 속도 느려져라.
오케이, 잡았고요. 오케이, 빵 한 명 잡았고, 이제 뒤에 한 명 더 있거든요. 왔다. 아, 얘만 잡으면 되려나요? 가자. 메기드라 다시 가자. 아우, 괜찮습니다. 당황. 제가 지금 턴저리 맡기고 싶은데 깰 수, 깰 수가 있을까요? 빵어 뭐. 여러분, 이거 빵어 어떻게 잡죠? 이거 너무 체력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제가 빵어 진짜 체력 많아요. 아, 이제 이거 소환할 필요가 없다. 이거 이동 숫자 늘려야 이거 필요가, 아, 빵어 또 나오네요. 아, 이거 좆됐다. 야오마 잡아야 안 나오나요? 몰라. 일단 이걸 소환해봅시다. 일단 모이는 이렇게 오케이. 지금 간물을 소환할 때가 아니에요. 어, 잠깐만! 이동 숫자 늘려줘. 오케이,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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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어우, 빵, 빵우 때문에 다 사라지네요. 아우, 진짜. 젠장. 싫어, 죽기 싫어. 나 빨리 죽기 싫어. 오케이, 빵우 한 명 잡았고요. 일단 얌무아리, 얌무 한 대 때렸고. 빵우 두, 아, 아, 체력 몇 남았죠? 오, 너무 간당간당한데요? 어어어어, 괜찮아, 괜찮아. 제발 총장님 아낄 수 있게 한 번 깨게 해주세요. 이거 이제 소환할 데가 없구나. 안 해도 되나? 나 뭐하냐? 아우, 저 진짜. 저거 반피에다 쓰러뜨려가지고 진짜 퍼피트로 계속 자, 계속 때리고 있는데 안 죽어. 이거 소환하시다. 내가 이거 왜 소환했는지 모르겠지만. 빵어 안 나오지? 아, 또 나오네, 저거? 빵어 또 나오네요? 됐다! 와, 체력 엄청 별로 안 남았네요. 잠깐 스피드 늘리고. 어, 이거, 이거, 이거. 갑시다. 다시. 가자. 괜찮아요. 일단 한 번 부활했습니다. 제가 최대한 딱 한 번인가 두 번밖에 부활 안 하는 걸로 하려고 해요. 너무, 이게 너무 자주 부활하는 모습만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한 두 번인가 한 번까지만 부활 가능한 걸로 하려고 그렇게 바꿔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부활돼가지고. 오케이, 우르르 우르르 캐리하자. 안돼. 아, 잠깐만. 가네자 혼자 남았어. 가네자, 너의 주먹에 힘을 퍼줘. 으, 여기까지 밀고 왔는데 아깝다.
야, 엄마 쓰러뜨리면 다 이길 것 같은데. 일단 돈은 많아서 괜찮긴 한데, 일단은 이동속도 느리게 한번 빼고. 오케이, 이거 저 이제 이겼죠, 이거? 와, 오늘은 딱 거, 이거 이겼습니다. 아우, 잠깐만, 이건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니야, 이거 이겨요. 이거 이길 각이에요. 꺼져, 이 자식아. 꺼져, 이 자식아. 역시 난 강력하지. 아! 어, 아, 잠깐, 저거, 저거 또 나오면 안 돼. 아, 타이밍 늦었다. 아, 바타 늦었다. 이거, 뭐지? 모브 안 죽을 때 그 타이밍을 맞춰야 하는데 망해. 아, 되지마, 임마. 빵호 잡아야 하는데, 빵호는 검은 자리고 제가 검은 자리 상대할 애가 없어요. 지금도 관란도 지금 다, 다 각성을 못했는데, 지금. 그래서 쓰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은 쓰, 지금도 한 명 쓰고 있긴 하지만, 각성이 아니지만. 아, 이거 뭔 애 아냐? 우르르, 널 믿는다. 아, 이제 메탈 안 나오니까 메탈 빼고, 음. 메탈 때리는 거 빼고. 우르르를 잡아, 우르르가 좀 캐리해줘야 하는데. 아, 잠깐만, 야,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닌데. 안 돼, 우르르 쓰러졌어, 이거. 야, 이동 속도 멈춰봐. 이동 속도 느리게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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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동 속도 느려, 이동 속도 느려져. 야, 한 명 안 이어졌나? 야, 엄마 체력 얼마 남았냐? 아, 잠깐, 저거 또 나오네. 꺼져! 아, 간부 소환할 수 있는지 알았는데 못 소환하네. 아, 얘 또 가네시 혼자 남았대. 너희 뒤졌어. 일로와! 빵아, 너 혼자 남았다. 덤벼라, 현피 뜨자. 현피 뜨자! 아! 현피 뜨자! 현피 뜨자! 맛있다. 아! 너만 잡으면 된다, 이 자식아. 아! 가네샤까지 가버리다니. 가버렸! 가버렸! 아! 멈춰. 발길이 멈춰줘. 오케이. 지금 빼려, 얘들아. 얘들아. 오케이, 잡았어. 이거 이겼습니다. 나이스. 개꿀. 개꿀이죠. 응, 아니야. 꺼져. 응, 꺼져. 꺼지세요, 그럼. 빨리 사라져. 아, 이때 딱 간부 나와서 딱 캐리해줘야 하는데. 타이밍이 안 맞겠죠? 맞나요? 간부 가자!
깼다. 자, 야옹말 드디어 얻었습니다. 가마솥도 나중에 해야지. 자, 봅시다. 여기 끝이겠죠? 야옹말. 시공을 뒤틀려 유아화 돼, 유아화 돼버린 야옹말. 얼굴이 노안이라 <laughs> 또래 친구가 또래 친구가 신성은 착하다. 가끔 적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음, 어, 야옹말은 메탈이 있네요. 메탈이 있네. 얘한테 메탈 없네. 얘는 밀치는 거고 얘는 느리게 하는 거네. 하하, 오케이. 예, 일단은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바이.